안녕하세요. 한포자 엄마표 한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삼 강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어, 이번 강의도 무거울중을 기준으로 수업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번 시간에 했던 한자 모두 복습해 볼까요? 일천천의 마을리 무거울중, 일천천의 마을리 무거울중, 표화의 무거울중 씨앗종, 표화의 무거울중 씨앗종, 무거울중의 힘력 움직일 동, 무거울중의 힘력 움직일 동. 자, 모두 모두 기억나시나요? 자, 그러면 오늘은 새로운 한자 이제 들어가 볼까요? 쇠금의 무거울중 쇠북종, 쇠금의 무거울중 쇠북종, 임금왕의 마을리 다스릴리, 임금왕의 마을리 다스릴리, 흙토의 마을리 묻을매, 흙토의 마을리 묻을매, 옷의의 마을리 속리, 옷의의 마을리 속리. 자, 오늘은 모두 네 가지 한자 소개하는데요. 자, 그럼 이제부터 저와 함께 새로 무거운 종을 한번 만들어 보시겠습니까? 오늘은 저희도 성덕대왕처럼 멋있는 종을 한번 만들어 보는 겁니다. 자, 이제 쇠를 이용해서 움직이기 어려운 큰 종을 북처럼 쳐보겠습니다. 한번 해볼까요? 이 쇠금은 우리나라에 하도 김씨성이 많죠. 그러다 보니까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냥 반짝반짝한 금을 가지고 표현한 글자, 쇠금입니다. 자, 그러면 이 쇠금은 우선 패스하는 걸로 하고요. 그런데 문제가 한 가지 뚜둥. 자, 쇠금은 있는데 설립에다가 마을리를 해서 쇠북종으로 사용을 했고요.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이 한자는 술병 종으로 불렸었답니다. 그러나 요즘에는 크게 구분하지 않고 똑같이 쇠북종으로 불리고 있다는 사실, 이거는 살짝 기억만 해주세요. 나중에라도 헷갈릴까봐 잠깐 소개했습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배운 한자 마을리 기억나시나요? 자, 마을리를 왜 말씀드리냐면 이 다스릴리를 말씀드리려고 하는 건데요. 신석기 시대 흙을 일구어서 밭을 만들고 마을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마을리는 밭전에 이런 흙토가 들어가 있는 글자였죠. 자, 이제 마을을 만들었으면 뭘 해야 될까요? 신석기, 청동기, 철기 시대가 되었습니다. 이제 고대 국가로 성장해야 되겠지요. 그러면 고대 국가에서 누구? 임금 왕. 임금이 마을을 다스렸어요. 그래서 다스릴 리. 임금왕의 마을리, 다스릴 리. 원래 임금왕자 자체가 이 구슬옥자에서 나왔다고 하는데 저는 잘 우선은 상상이 안 가서 패스하고, 솔직히 헬스클럽 같은 운, 그런 곳에서 운동 많이 하시는 분들 가슴에 새겨진 왕자 생각나지 않으시나요? 저는 그런데 아니시면 말고. 자, 마을리에서 임금을 내세워서 고대 국가로 성장을 했어요. 그랬는데 사람들이 모이고 모이니까 그 다음에 뭐가 문제가 될까요? 생활 쓰레기겠죠. 생활 쓰레기 어떻게 처리했을까요? 방법 있나요? 묻어야지. 그쵸? 흙을 팠어요. 흙토죠. 흙을 파고 묻었습니다. 그리고 마을을 유지했습니다. 묻을매, 흙토의 마을리, 묻을매. 여기서 잠깐 흙토가 이렇게 바뀌어버리면 크고 작고 바뀌어버리면 이땐 선비사. 이건 다음 시간에 다시 한번 소개하는 걸로 하고요. 자, 이제 고대 국가의 쓰레기도 처리했습니다. 그럼 이번엔 뭐가 문제일까요? 아하, 옆 동네 코로나가 발생했군요. 자, 이럴 땐 우리 마을은 우리가 지킨다. 외부인 출입금지부터 붙여야 되겠죠? 각각의 마을 안을 안전하게 지켜야 합니다. 그러면 외부인 출입금지를 먼저 시키고 저희는 안을 지키는 이 상황. 어, 갑자기 왜 이 말이 나왔을까? 사람인이 보면 옷을 입습니다. 그럼 옷의 겉은 바뀌고 옷의 안은 속입니다. 다시 볼까요? 자, 지붕이 이렇게 있어요.
사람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런데 옷고름이 이렇게 내려가 있네요. 이게 옷의. 이런데 옷 밖은 바뀌겠지만 옷 안, 옷 안을 가지고 옷의는 속을 표현합니다. 그러면 옷의 안, 옷의라는 글자에는 속, 안 이런 뜻이 담기게 되겠죠. 이쯤 되면 옷의 한번 살펴볼까요? 자, 이 글자. 윗저고리에서 나온 글자라고는 하는데요. 사실 저는 여기에서 특별하게 아, 떠올라 이러진 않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 지금 여기에서 소개되는 이 글자, 이거는 돼지 해머리라고 얘기를 하죠. 사실 정확하게 말하면 돼지 해머리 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저는 항상 우리 아가들한텐 돼지 해머리 이렇게 소요, 표, 소개를 하거든요. 우리 복댕이는 이 돼지 해머리만 보면 누나가 떠오른대요. 누나가 돼지라나요? 사실 누나는 한 오 사이즈 입는 어느 정도 뚱뚱하지 않은 몸매인데도 불구하고 우리 복댕이한테는 돼지로 느껴지나 봐요. 자, 이제 옆길로 샜는데요. 속리, 이제 조금 보이실까요? 자, 다시 들어갑니다. 자, 돼지 해머리를 놓고 옷의가 있습니다. 뚜루루루루루루루 내려오고 어떻게? 마을리가 살짝 들어갔어요. 이제 속리 보이시나요? 옷, 의의 마을리, 속리. 옷, 의의 마을리, 속리. 자, 오늘의 한자는 조금 저번 시간보다 간단했나요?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도 성덕대왕처럼 웅장한 종 한번 만들어 보자. 쇠금의 무거울중 쇠북종. 쇠금의 무거울중 쇠북종. 자, 이제 마을을 모았어요. 이제 나라 만들 거예요. 아테네 폴리스 국가, 아, 아닙니다. 우리 고조선? 고조선은 청동기 시대고, 아, 이제 고구려라고 할까요? 고구려 만들어졌습니다. 임금이 마을을 지키십니다. 임금왕의 마을리 다스릴리. 임금왕의 마을리 다스릴리. 어, 마, 이제는 나라를 건설하다 보니까 이제 생활 쓰레기가 문제가 됐습니다. 묻어야지. 흙, 토의 마을리 묻을매. 흙, 토의 마을리 묻을매. 코로나부터 안전한 나의 마을 지켜봅시다.
옷, 의의 마을리, 속, 리. 옷, 의의 마을리, 속, 리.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 강서부터 오늘 사 강까지의 수업 내용 중에서 주요한, 아, 주요 부수를 정리해서, 어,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내가 이렇게 부수를 많이 공부했어? 라는 생각이 드실 것 같은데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